처음엔 부담감도 조금 있고 그래서 하다 보니까 또 되더라고. 운동했던 선수가 오히려 더 근성이 있고 <laughs> 해야겠다는 강박감이 좀 있어요, 제가 보기엔. 그래서 저도 조금 놀랐어요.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. 그래가지고.
우리 파운데이션 마무리 인터뷰 한번 해볼 거고요. 제가 사실은 꼭 인터뷰를 하고 싶었는데 이제 그 이유가 알지, 내가 선출 진짜 좋아하는 거.
네.
너무 응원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 1년 어떻게 살았는지 간단하게 한번 인터뷰를 해보도록 합시다.
러프버러 온캠퍼스에서 파운데이션 한 달을 남겨두고 있는 최현준이라고 합니다.
이제 파운데이션 거의 끝났는데 전반적인 너의 소감?
처음엔 부담감도 조금 있고 마음을 잡고 공부를 해야 되다 보니까 되게 어떻게 해야 될지도 잘 감도 안 잡히고 그랬는데 한 초반 3달 정도까지 힘들었는데 그 이후로는 감도 잡히니까 수월하게 했던 것 같아요. 과목이 많지가 않다 보니까 영어도 저는 semester 2부터는 면제를 받아서 공부할 시간도 더 늘어나가지고 그래서 하다 보니까 또 되더라고요. 참 좋은 것 같아요. 과목 수가 적어서 거기에만 집중할 수 있어서 그게 참 좋았던 것 같아요.
파운데이션 그리고 영국 생활, 내가 나에게 주는 점수 10점 만점으로 한번 해보자.
저는 8점? 왜냐면 제 성향이 한 가지에만 딱 꽂혀가지고 그것만 해야 되는 스타일이어서 되게 여기 와서 공부라는 부담감이 되게 커서 애들이랑 많이 놀지 못했던 것 같아요. 파운데이션이 생각보다 시간이 제가 이렇게 느끼기에는 좀 여유롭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막 다른 애들처럼 영국 애들이랑 놀아보기도 해야 되는데 초반에만 조금 그랬지 공부 시간을 비중을 더 둬가지고 많이 놀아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. 그게 조금 아쉽다.
자, 본과 시작하면 놀자. 그러면 되지.
그렇죠.
경험자로서 파운데이션을 잘할 수 있는 팁 같은 게 있다면?
네? 일단 학교 수업 잘 가기, 빠지지 않고.
그게 중요해.
저는 그래도 수업은 계속 안 빠지고 계속 가가지고 진도는 계속 따라갈 수 있어서, 그리고 시험 기간 같은 경우에는 수업 다 가고 짜투리 시간으로 한 2시간, 3시간 정도만 도서관 가서 공부하면 어느 정도 점수는 잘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저도 그렇게 했었고.
만약에 1년 전으로 돌아가, 영국 오기 전으로 돌아가, 그러면 어떤 준비를 더 할 것 같아?
네. 저라면 그 영국유학닷컴에서 하신 pre-foundation? 그거를 솔직히 저는 앞부분만 듣고 뒷부분은 좀 덜 들었는데 그거를 좀 더 들었으면 어땠을까 생각해요. 왜냐면 그 내용이 진짜 제가 했던 파운데이션 내용이랑 거의 90%가 일치해서 제가 초반에 pre-foundation을 공부했던 내용이 여기 와서 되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. Pre-foundation 수업 잘 듣고 뭐 영어도 공부 계속하면서 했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또 여기 와서 잘 놀지 않았을까. <laughs>
러프버러 대학 생활해 봤어. 네가 보기에도 여기 좋은 대학인 것 같아?
저요? 네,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. 학교 분위기가 공부를 되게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라 뭐 시험 기간에 도서관만 가도 사람도 되게 많고, 그래서 아, 약간 나도 공부 이렇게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도 들고, 그리고 또 뭐 운동하기에도 좋고, 또 막 다른 애들 들어보면은 여기 학교 안에 클럽도 있어서 뭐 심심하면 뭐 클럽 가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.
넌 클럽 한 번도 안 갔어?
저는 초반에 갔어요.
아,
그 Freshers Week 때 한번 가고, 저는 목표가 파운데이션 졸업이어가지고 거기에 몰두해서.
그래. 그러니까 네가 선출이잖아.
네.
그러니까 내가 선출을 왜 좋아하는지는 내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선출분들이 되게 걱정을 많이 하셔.
아, 근데 저도 이거 말을 하고 싶어요. 만약에 운동했던 선수가 오히려 더 근성이 있고 해야겠다는 강박감이 좀 있어요, 제가 보기엔. 그래서 만약에 유학을 오고 싶으시면은 그렇게 부담 안 가져도 된다. 과목 수가 적어서 그것만 잘하면은, 특히 여기에선 파운데이션에선 그것만 잘하면은 이제 된다. 좀 이런 말하기 좀 부끄럽지만 사이언스 한국인들 중에서는 제가 제일 높았어요, 성적이.
그랬어? 잘했다. 잘했어. 뿌듯해, 씨.
저도 조금 놀랐어요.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. 그래가지고 오히려 이게 운동선수들이 되게 하려고 하는 의지가 강해서 제가 보기엔 딱 그 목표만 잘 설정하고 그것만 보고 달려가면은 정말 큰 문제 없을 것 같아요.
뿌듯하다. 그래. 운동하듯이 하면
운동을 맨날 맨날 했으니까 그걸 이제 공부로 그냥 바꿔서 공부를 맨날 맨날 하면 되니까.
아니야. 아, 진짜 내가 운동. 앞으로 러프버러 파운데이션을 학생들이 많단 말이야. 그 학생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?
저희가 첫 해고 이제 그게 지나니까 온캠퍼스 러프버러도 더 발전할 거고, 쌤들도 처음이었지만 되게 좋은 쌤들이 있었고, 저는 자기만 공부 열심히 하면은 큰 문제 없이 졸업 잘해서 러프버러 대학교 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.
그러면 우리 앞으로의 계획과 각오 한마디 하자. 왜냐면 네가 이걸 한 3년, 4년 후에 볼 거란 말이야.
그렇죠.
그러니까 앞으로의 계획과 각오.
지금 여기 파운데이션 하면서 되게 멋지게 또 대단하게 생활하시는 분들 되게 많이 봤어요. 그런 분들 보면서 저도 여기 오기 전에 초심을 잡았던 게 공부도 많이 해가서 경험도 많이 하고 멋진 직업 가져야지 이런 거였는데, 또 그런 분들 여기 와서 만나니까 마음도 되게 다시 잡게 되고, 그래서 오히려 더 열심히 하고 싶은 마음이 되게 커지고 있어요. 여기에 인생 걸고 왔으니까 열심히 하는 게 맞고, 이제 주어진 일에 열심히 하면서 해 가야죠.
유학튜브의 공식 질문, 우리 사랑하는 부모님께 드리고 싶은 말씀.
축구를 했었으니까 그 전에는 공부를 하는 건데, 축구 대신 저도 이제 공부를 좀 열심히 할 수 있는 사람이 됐으니까 더 열심히 할 거고, 좋은 결과 받아갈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 사랑합니다.